초대된 아이는 열두 명. 도덕성 지수 체크에서 도덕성이 가장 높게 나온 아이 여섯 명과 평균적인 도덕 지수를 보인 여섯 명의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은 빨강팀과 파랑팀으로 나뉩니다. 먼저 빨강조끼 팀입니다. 기억해 두십시오. 빨강조끼는 도덕성 지수가 가장 높게 나왔던 아이들입니다. 관찰 카메라는 숨겨져 있고 강당에는 아이들뿐입니다. 아이들은 규칙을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규칙을 지킨 대가는 혹독합니다. 겨우 공 하나만을 성공합니다.
준비 시작! 선생님 오 분에 들어올게.
선생님이 규칙대로 했느냐고 물었을 때 아이들은 모두 그렇다고 대답을 합니다. 두 번째부터는 유혹의 요소를 더 강화해 보았습니다. 성공한 개수에 따라 선물을 준다는 달콤한 약속을 한 거지요. 먼저 빨강입니다. 선물이라는 달콤한 유혹까지 제시해 보았지만 이번에도 아이들은 우직할 정도로 규칙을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규칙을 지킨 대가는 혹독합니다. 한 개를 던져보기도 전에 위반부터 합니다.
선물의 유혹이 너무 강했던 걸까요? 성공한 개수를 세고 이제 받게 될 선물에 마음을 뺏깁니다. 모니터가 켜지자 아이들은 떠들어대기 시작했습니다. 무안함과 민망함을 감추기 위해서죠.
안 봤어.
그 다음에 부끄러움이 찾아옵니다. 아이들은 자신의 모습을 차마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. 부끄러움, 그것은 도덕성의 다른 이름이지요. 부끄러움을 아는 자만이 참으로 도덕성에 이릅니다.
너무 창피해요. 아니, 처음에는 안 보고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막상 해보니까 안 맞춰지는 거예요, 계속.
전 거기 아예 가서 붙였으니까 너무 창피해요.
그 경쟁심도 생기고 해서 이기고 싶었어요.
아무런 부끄러움도 느끼지 않는 곳, 절망은 그곳에 있습니다. 아무것도 부끄러운 것이 없다면 그는 이미 절망입니다. 당신은 지금 아이들에게 어떤 부끄러움을 가르쳐주고 있나요?
그 출세하고 성공하는 게 중요하지만 마지막 마무리는 아마 도덕성일 겁니다. 출세하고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도덕적이지 못하면 이 세상 살아가는 의미와 가치를 느끼지 못하게 되니까요. 결국 중요한 것은 인생의 마지막에서 중요한 것은 도덕적으로 얼마나 가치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았느냐 하는 것이 아마 가장 중요한 삶의 요건이 되리라고 봅니다.